국민 가수 임영웅이 음악계에 끼친 영향. 임영웅님이 음악계에 끼친 영향은 정말 혁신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1. 음원 차트 지형 변화. 과거 멜론 차트가 아이돌이나 특정 발라드 곡들로 줄 세우게 되는 경향이 있었는데 임영웅님이 등장하면서 이런 판도를 완전히 바꿔놓았어요. 모든 것을 갖춘 아티스트로 차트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한 셈이죠. 2. 새로운 팬덤 유입. 임영웅님은 특히 중장년층에게 폭발적인 사랑을 받으며 이들을 음원 스트리밍 플랫폼으로 적극적으로 끌어들였습니다. 이는 음악 시장의 소비층을 넓히고 플랫폼들의 새로운 활력소가 되었답니다. 젊은 세대 중심의 음악 시장에 신선한 변화의 바람을 불어넣은 것이죠. 3. 음악의 진정성과 감동. 그는 뛰어난 가창력과 감성적인 표현력으로 음악의 본질적인 감동을 전달하며 세대를 아우르는 공감대를 형성했습니다. 진심이 담긴 그의 음악은 모든 이들에게 깊은 위로와 행복을 선사하며 음악이 가진 긍정적인 영향력을 다시 한번 보여주었습니다. 이처럼 임영웅님은 단순히 많은 사랑을 받는 가수를 넘어 우리 음악 시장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팬덤 문화의 지평을 넓힌 정말 특별한 아티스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